가두고 미친놈. 무빙 만년서리 W Q 잡았. 그래요? 왠지 이럴 것 같더라. 아, 아직 한 발 남았다. 살려주세요. 아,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아, 뭐야, 안녕하세요. 아니, 어딜 정글이? 어? 아니. 그래서 오늘은 베이가는 한 2.5 티어 정도로 보는 게 많고, 챔프 상성은 원거리 견제가 강한 애들이 좀 힘들어요. 예를 들면 이제 제라스라던가 뭐 카르마라던가 좀 힘들 수 있는데, 그랩이나 탱서폿 같은 경우는 원딜이 조금만 생존기가 있고 조금만 이속만 빨라도 충분히 엄청 할만합니다. 밴 픽은 11회를 제일 추천해요. 왜냐면 11회는 지평선 안에서 익히면서 그냥 나가버리거든. 그냥 개빡치기 때문에. 어떨 때 이제 베이가를 뽑아야 되냐? 같은 팀으로 지금 이 5개가 나올 때가 가끔 있을 거예요. 특히 11회는 티어가 높잖아요. 11회, 진, 미포, 애쉬, 자야 요런 거를 했을 때는 이제 딜이 부족해요. 이 5개 기준으로는 무조건 딜 서포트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거든요. 베이가가 이제 CC도 좋고 딜도 부족하지 않고 그냥 완벽하거든요. 이런 캐릭들이랑. 여기서 이제 그나마 뺄 수 있는 게 요겁니다. 이제 11을 제외하면은 이 4개는 진짜 웬만하면 딜 서폿이랑 하는 게 좋거든요. 자야도 조금 애매하지만 진짜 딜이 부족해요. 11만 유일하게 util을 해도 되는데 초반에 약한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초반에 약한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템트리는 주문 노드검에 이제 신발이 3개가 있는데 이게 마간신을 가도 되는데 베이가는 굳이 가지 않아도 세거든요. 그래서 신발은 조금 더 방어적인 걸 추천드리고, 만년서리에 조냐, 벤시 이렇게 방템까지, 딜 방어템까지 2개 가고 라바돈까지. 왜냐면 패시브 때문에 딱히 딜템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만년서리 시식이랑 조냐 생존기, 벤시 생존기, 거기다가 주문력을 뻥튀기 해주는 라바돈까지 해주시면 완벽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룬까지. 룬은 콩콩이는 사용해본 결과 그냥 그렇게까지 티가 안 나는 것 같고, 포식자는 요즘 안 가는 추세고, 이제 봉풀주까지는 가도 될 것 같아요. 선제 공격에 완벽한 타이밍, 그리고 비스켓 배달, 우주형 통찰력, 비열한 한방, 보물사냥꾼, 스킬 가속, 전연치 방어력 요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일로 와봐. 뭐야, 1레벨 이거 배운다고? 미안. 아니 1레벨 그랩 배우는 쓰레쉬 너무 5년 만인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깜짝이야. 여기 와든가? 여기다 쏜다고? 여기 어떤데? 하하. 전 조심할게요. 저 이제 맞으면은 가는 거야. 어? 맞으면은 바로 황천길 가는 거야. 오, 이 새끼들이 혼날라고? 어? 한번 맞아주니까 쉬워 보여? 어? 결계요, 결계. 아이고, 끝자락에 다 써요. 다 버렸어요. 이거에 정화 쓸 수는 없죠. 어차피 저는 패시브만 싸우면은 되기 때문에 될 때마다 한번 가둬줄게요. 가둬줍니다. 슈르릉. 아무도 안 가뒀어.
아, 선제공격까지 있어요. 선제공격은 근데 초반에는 원래 룬이 별로 좋지 않아서 그냥 솔직히 콩콩이가 베이가 콩콩이 별로 같아서 얘는 원래 막 미드로 쓰면은 막 포식자도 가고 별의별 거 다 가는데 요즘에 선제공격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가둬주고 W 깔아놓고 Q도 맞아주고. 아하, 피할 수가 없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살려주세요. 좋은 거 아니에요? 산 거 같기도 하고. 아, 그냥 빼지. 오히려 좋아. 나이스, 좋았어요. 이거까지 할래요? 응, 안 돼. 근데 저거 제가 잡아버릴게요. 제 스킬 노플이기 때문에 저희가 할만하거든요. 라인 끝까지 다 밀고 갈게요. 어? 미쳤나? 노플이잖아. 아니, 노플 새끼가 미쳤어요? 그러다 혼나요 진짜로. 노플인데. 좀 사리세요. 그냥 뒤에만 있으세요. 어? 진짜 혼나버려요. 또 왔어요? 근데 이거 죽었나? 아, 제발. 아, 나만 아니면 되는데. 정글 뭔데? 탈리야? 아, 나 mana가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정화 1초. 정화를 쓰지도 못하게 하네. 아니, 정화 쓰려고 노력 중인데 왜 정화도 안 쓰게 하세요? 어? 정화에 손 클릭하고 있는데! 빵! 어? 아, 정화에 손 올리고 있는데 왜 정화, 쓸 기회를 안 주세요, 쓰레쉬님! 어? 정화에 손 졸라 누르고 있었는데! 가둬드리거든요. 가둬드립니다. 가둬졌어요. 오호호, 오, 열심히 피하려고 노력, 노력, 아이고, 노력, 허허, 까이팅, 까이팅. 얼구, 얼구, 끌어보세요. 얼구, 정화요. 정화요, 정화요. 싸우시는 거 맞나요? 싸우시는 거 맞나요? 저 정화 썼는데 싸우시는 거 맞나요? 저희가 이길 텐데, 저희가 이길 텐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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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아무나 때리세요. 아무나. 오케이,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안다? 어디까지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으셨나요? 나이스. 시험들이 애쉬 같은 걸 뽑았는데도 util이나 그 탱 서포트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은 스트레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딜이랑 CC기랑 같이 있는 거, 뭐 베이가라든지 옛날에는 이제 세나가 지금 조금 힘이 빠졌지만 그래도 뭐 세나라든지 아니면 브랜드라든지 자이라라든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딜이 섞여 있어야 돼요. 이제 애쉬는 딜이 약한 대신 슬로우가 있기 때문에 이제 util성이 되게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평범한 다른 원딜이랑 똑같이 생각하면서 게임하면은 되게 딜이 왜 이렇게 부족하지? 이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허, bottom 버리셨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버리셨구나. 너네 뭐 bottom 안 와? 아니, 안 올 거예요? 저희 심심한데요? 어? 그래, 와야지. 여기 어떤데?
죽을라고. 어? 쓰레쉬님 어딜 기어와요? 어? 그냥 로밍이나 가셔. 어? 카이사도 아까 뭐 로밍 가고 그러던데 그냥 둘 다 로밍이나 가라니까. 뿅. 여기 여기. 응, 가둬놓고 패요. 응, 아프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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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까? 어머나, 찌찌뽕. 그렇게 따지면 저 자이라 같은 건 좋아하고 굳이 그런 건 아닌가? 응, 수고해요. 응, 수고해요. 뭐야 이거? 아, 이건 진짜 안 예쁘다. 어? 죽었다. 이거 어쩔 수 없다. 와, 이거 살 방법이. 아, 이건 죽은 것 같은데? 이거 좀 큰데? 아, 이거 제가 조금 더 안전하게 탈리아 궁에 안 들어갔으면 살았는데. 아, 이건 탈리아님이 둘 다 노플인 거 보고 되게 잘했다. 어? 우리 죽을까봐 걱정해주시는 듯. 어? 맞추시나요? 어, 맞았다. 어, 아깝다. 어? 어, 걸렸는데? 어, 걸렸는데? 어, 뭐야? 아니, 비에고 궁 써도 저거 판정이 걸리나봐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연기할게, 연기. 일부러 모르는 척? 모르는 척 하는 중? 모르는 척 하는 중? 일부러 모르는 척 하는 중, 오른님. 연기했어요. 연기 대상감이야. 어? 어허, 연기 어땠어요? 연기 어땠어요? 어, 연기 어땠냐고! 어? 오른님 온다고 핑 찍어서 일부러 거리 주는 척 하면서 스턴 맞아줬어요. 정화 안 써도 되는데 그냥 정화 써버렸어. 왜 이래, 왜 이래. 뭐 가둬드릴까요? 가둬드릴까요? 가두고 패드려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가두고 팰 거예요. 가두고? 어, 아니, 미친놈. 무빙? 만년서리? W, Q. 잡아. 어. 나머지 알아서 하세요. 왠지 이럴 것 같더라. 아, 아직 한 발 남았다. 살려주세요. 아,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아, 조냐띠, 조냐띠. 아, 조냐띠라고요? 어? 제가 어떻게, 아, 럭스 거 안 맞아요. 저 모르세요? 럭스 거는 안 맞는데, 네, 탈리아는 어쩔 수 없었네요. 복수해주세요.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히려 저한테 낚여서 데려간 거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직 매혹이 안 들어와서 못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되나요? 잡았나요? 잡았나요? 방어막 하나. 나이스. 웬만하면은 베이가 서포트할 때는 W 선마보다는 이 선마를 해줍시다. 왜 이래? 아, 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돼? 아, 몰라. 어디 갔냐? 아, 도망쳤구나.
여기다가 해놓으면 스턴이죠. <laughs> 나는 베이가 스턴각을 완벽하게 아는 사람. 조냐 쓰면 제 스턴 맞고 뒤지시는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하세요? 뭐하세요? 뾰루지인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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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뾰루지인가요? 뭐하세요 뾰루지씨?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진짜 뾰루지네. 뭐야 이거 상대가 레전드야.
제압되어
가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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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뒀어.
도저히 막을 수
어어? 저거 안돼? 안 돼! <laughs> 정화예요 정화! 어? 저 스턴 다가오니까 다가와가지고 W EQ 쓰고 싶어서요? 되겠냐고 정화라고요. 이게 진짜 서포 정화가 개꿀이야. 솔직히 베이가는 그냥 방탱 가면 되는 것 같아. 여기다 밴시까지. 솔직히 베이가는 그냥 딜방어템만 가도 이 주문력이 높기 때문에, 지금 주문력이 414거든요. 그냥 패시브 때문에 얘는 그냥 딜템을 가는 게, 갈 거면은 이제 나중에 데캡 정도? 이제 데캡은 베이가랑 효율이 너무 좋아가지고. 뭐야, 안녕하세요? 아니 어딜 정글이! 어? 아니 어딜 정글이 황족한테 깝치냐고요. 나 황족이라니까? 넌 정글이나 먹어! 아니 이 새끼가 이 시대가 어느 때인데. 그건 뭔데 왜 다가오는데? 스턴이요. 죽으세요. 매혹 연계. 죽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으시라고요. 어? 난 지평선 앞에서 아무것도 못해. 사건의 지평선을 쓰니까 저는 그 지평선의 초점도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라임 어땠어요? 좀 이따 어디 나갈까요? 죄송합니다. 이건 편집될 거예요. 가둬놓고 반년선이다 이 새끼야. 아니 나 잡으려고. 헤르메스라서 피도 안 따라 임마. 호응해줄까? 나 호응했어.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지배자. 끌어줘 끌어줘 끌어줘. 나 이러고 있는데 안 잡을 거야? 나 이러고 있는데 안 잡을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이러고 있는데 안 잡을 거야? 나 이러고 있는데? 나 안 끌 거야? 나 안 끌 거야? 진짜 안 끌 거야? 응, 죽여줘 죽여줘 더 죽여줘. 안 제발 형들, 형들 게임 안 끝내면 나 죽잖아. 으아 마녀소리. 아 잠깐만 형들. 와 안 끝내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나 죽는 줄 알았어 마지막에. 근데 마지막에도 헤르메스 때문에 살았다. 헤르메스에 이 밴시 하이템 있어가지고 카이사 데미지가 졸라 안 들어오네. 딜량 1, 2등.
Still I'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 Oh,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m the call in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